가을 날씨도 좋은데 여러분들 그 기자실에만 계시지 말고 저 잔디에 나가 산보도 좀 하고 하시죠. 오늘은 오후 2시부터 비상경제 민생회의를 언론에 공개해서 진행을 좀 해보고자 합니다. 그동안 우리가 고금리로 인해서 또 경제가 많이 위축되고 기업의 또 부실을 막기 위해서 여러 가지 시장 안정화 조치 이런 것들을 이제 해왔고, 또 추석 물가를 잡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. 물론 그러면서도 미래 우리 그 먹거리 그 산업에 대한 투자 계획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. 근데 오늘은 이런 고금리 상황에서 기업 활동 또 여러 가지 투자 경제 활동들이 많이 위축이 되기 때문에 각 부처가 그 경제 활동을 좀 활성화하고 수출을 촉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추진 정책들을 좀 내놓고 함께 논의하고 점검하는 그런 회의를 하고자 합니다. 사실 한 2주 전에 한 번 했습니다. 비공개로 했는데 오늘은 좀 내용을 더 보강해가지고, 그래서 어려운 이런 상황이지만 우리 경제활동 하시는 분들이 좀 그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또 우리 이런 경제활동, 투자활동이 위축되지 않도록 정부가 여러 가지 그 지원과 촉진 그 방안들을 아마 장관들이 설명을 할 겁니다. 물론 이것이 과거에 우리 경제를 정부가 견인해가는 그런 방식은 아닙니다. 저희는 기본적으로 시장이 공정한 시스템에 의해서 자율적으로 굴러가도록 규제를 풀어나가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경제가 좀 어려울 때에는 정부가 좀 뒤에서 밀어주는 그런 다양한 이런 그 실물 쪽에 이런 정책들이 필요하고, 또 금융정책에 관해서도 이런 그 리스크를 대응하는 차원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어떤 산업을 좀 지원하기 위해서 수출금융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산업금융에 대한 얘기도 아마 나오지 않겠나 싶습니다.
뭐 이거는 보시고 여러분들이 좀 미흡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왜냐하면 무슨 리허설을 한다든지 이런 걸 하질 않았습니다. 그리고 좀 자연스럽게 쇼를 연출하거나 이런 거는 절대 하지 말라고 해놨으니까 자연스럽게 진행이 될 것이고, 이런 정부가 우리 경제활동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그런 점만 국민들께서 좀 공감을 하시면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하고, 뭐 준비해서 뭐 연출하고 한 것은 아니니까 좀 미흡하더라도 잘 좀 해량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네.
예,
네.
대통령 측근이라는 점 때문에 국정원 기조실장 면직 관련해서 국민들이 많이 궁금해하는데요.
네.
그 시점도 그렇고 그 사유도 그렇고 인사권자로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.
네. 네. 뭐 일신상의 이유라서 공개하기는 좀 그렇습니다. 예. 그러나 중요한 직책이기 때문에 계속 업무를 또 과중한 업무를 감당해 나가는 것이 맞지 않겠다 해서 본인의 사의를 수용한 것입니다. 네. 무슨 뭐 공적인 거라면 저희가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개인적인 문제라서 또 뭐 하나만 더 받고 이제 올라가겠습니다.
혹시 곧바로 후임은 임명을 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원래 이제 기조실장 후보도 있었고 또 뭐 필요한 이런 그 공직 후보자들에 대해서 검증을 좀 해놨기 때문에 아마 좀 업무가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게 신속하게 좀 할 생각입니다. 네.
정책 관련 질문 하나만 드리겠습니다.
네.
그 법무부에서 촉법소년 하향과 관련해서 발표가 있긴 했는데 대선 때 말씀하신 것과는 좀 내용이 조금 차이는 있는 것 같고 인권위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좀 내기도 한 것 같더라고요.
네. 네. 네.
대통령 생각이 좀 궁금합니다.
대선 때에도 그 형사 그 처벌할 수 있는 연령을 내리겠다고는 했고, 그걸 몇 살로 내릴지를 그거는 좀 봐야 되는 건데, 뭐 아마 12살 얘기도 나오긴 했습니다만은, 지금 저희들이 한번 통계적으로 검토를 해보니까 일단은 1단계로 13세까지는 범행의 그런 그 잔인함, 중대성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이게 소년원의 그 보호처분 2년 가지고는 도저히 피해자나 또 사회적으로도 범죄 예방을 하기가 어렵다고 판단되는 그런 중대 범죄들이 13세에서 14세 사이에 많이 이루어지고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13세까지 좀 형사처벌 가능한 연령을 좀 낮춰가지고 한번 시행을 해보고, 그리고 이게 이제 그런 게 있습니다. 부모 입장에서는 내 아이가 이렇게 강한 처벌을 받을 어떤 위험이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, 또 반면에 피해자라든가 주변에 피해자가 있거나 그런 범죄의 위험성에 대해서 좀 느끼고 계신 분들 입장에서는 약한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인권이라는 문제가 그 범행 그 당사자의 인권도 중요하지만 실제 피해를 당하거나 잠재적 피해 상태에 놓여 있는 그 많은 그런 사람들의 그 인권도 중요하기 때문에 좀 세계적인 이런 추세에 맞춰서 지금 한번 조치를 한번 해본 것입니다. 자, 오늘 하루 잘 보내십시오.